안녕하세요. 토픽 4급 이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, 토픽 코치입니다. 오늘 학습할 단어는 조종사, 조종당하다, 조종되다, 조종석, 조종실, 조종자, 조종하다입니다.
조종.
Operation.
비행기나 배 같은 기계를 다루어 움직이게 함. 조종사. 1. 구조 이해하기. 조종, 더하기, 4. 4.
A suffix used to mean an occupation.
2. 단어의 뜻.
Pilot.
항공기를 조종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. 3. 예문. 비행기 조종사. 항공기 조종사. 전투기 조종사. 조종사 훈련. 조종당하다. 1. 구조 이해하기. 조종, 더하기, 당하다. 당하다.
A suffix that means passivity and makes the word a verb.
2. 단어의 뜻.
Be controlled.
다른 사람의 마음대로 다루어져 부려지다. 3. 예문. 조종당하는 사람. 상사에게 조종당하다. 부모에게 조종당하다. 친구에게 조종당하다. 조종되다. 1. 구조 이해하기. 조종, 더하기, 되다. 되다.
A suffix that means passivity and makes the word a verb.
2. 단어의 뜻.
Be operated.
비행기나 배 같은 기계가 다루어져 움직이게 되다. 3. 예문. 조종되는 기계. 비행기가 조종되다. 배가 조종되다. 선박이 조종되다.
조종석. 1. 구조 이해하기. 조종, 더하기, 석. 석.
A suffix used to mean a seat.
2. 단어의 뜻.
Pilot's seat.
항공기에서 조종사가 앉는 자리. 3. 예문. 비행기 조종석. 항공기 조종석. 전투기 조종석. 조종석을 비우다. 조종실. 1. 구조 이해하기. 조종, 더하기, 실. 실.
A suffix used to mean a room.
2. 단어의 뜻.
Cockpit.
항공기를 조종하는 방. 3. 예문. 비행기 조종실. 항공기 조종실. 전투기 조종실. 조종실로 들어가다. 조종자. 1. 구조 이해하기. 조종, 더하기, 자. 자.
A suffix used to mean a person.
2. 단어의 뜻.
Operator.
기계나 기구 등을 다루어 움직이게 하는 사람. 3. 예문. 비행기 조종자. 자동차 조종자. 선박 조종자. 조종자가 되다. 조종하다. 1. 구조 이해하기. 조종, 더하기, 하다. 하다.
A suffix that means to act that way, or to do an act related to something, and makes the word a verb.
2. 단어의 뜻.
Operate.
비행기나 배 같은 기계를 다루어 움직이게 하다. 3. 예문. 조종하는 기술. 기계를 조종하다. 조종하는 방법. 배를 조종하다.
이상으로 85번째 학습이 끝났습니다.